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특별한 케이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특히 이 폴더블 시리즈 쓰시는 분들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폴더블 스마트폰이 내구도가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좀 취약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이 내구도만큼은 정말 압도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내구도가 걱정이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베루스에서 나온 Z 플립3와 Z폴드3 케이스를 가져왔는데요. 이 브랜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이 VRS 디자인은 15년 이상 된 글로벌 브랜드라고 합니다. 벌써 40여 개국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 회사예요. 미국이나 유럽, 일본에서 아마존 top seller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데 OEM이 아닌 직접 제조 공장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도 각각의 특징들이 아주 잘 살아있는데요. 먼저 Z 플립3 케이스들부터 살펴볼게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테라가드 액티브 케이스인데요. 이 디자인만 딱 봐도 내구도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이런 케이스를 rugged 케이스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인 다른 케이스보다는 좀 더 보호에 중점을 맞춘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구성품에는 분리방지를 위한 양면 테이프도 들어가 있고요. 뭔가 살짝 보면 좀 미래지향적인 약간 로버트 같은 그런 느낌의 제품이기도 합니다. 안쪽에는 TPU 소재를 사용했고 바깥쪽에는 PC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중 구조라서 만약에 떨어뜨렸을 때 충격 흡수가 아주 잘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케이스를 끼워보면 이런 모습인데 뭔가 Z 플립이 아주 견고한 갑옷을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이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은 힌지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구조를 가진다는 점인데요. Z 플립이나 Z폴드의 케이스를 보면 힌지 부분이 보호가 되지 않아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것 같아요. 이 케이스는 힌지를 보호해준다는 점이 큰 메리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닫았을 때도 이렇게 힌지가 보호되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열게 되면 힌지 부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는데 열고 닫을 때도 딱히 이질감은 크게 없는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핏감도 좋아서 양면 테이프를 굳이 붙이지 않아도 케이스가 벗겨지거나 이럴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전면을 보면 미끄러지지 않게 패드 같은 게 붙어 있고요. 케이스가 카메라보다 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뒤집어놔도 이게 딱히 바닥에 닿을 일은 없어요. 뒷면을 보면 VRS 로고가 들어가 있고 또 전면보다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까지 다 보호가 되는 모습인데 옆면에 있는 측면 버튼 부분은 직접 누를 수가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케이스가 좀 두툼하다 보니까 옆으로 떨어져도 웬만해서는 직접적으로 닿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측면 하단 쪽에는 이렇게 파여져 있는데 이게 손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도 더 좋게 만들어주고 뭔가 좀 미끄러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케이스 자체는 던져도 안 깨질 것 같이 생겼어요. 1.2m 내구성 테스트도 통과할 만큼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케이스가 좀 두꺼운 편이다 보니까 무선 충전이 혹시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렇게 무선 충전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갤럭시를 사용하신다면 삼성페이는 대부분 사용하실 텐데 삼성페이도 역시 문제없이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구성으로 멀티 클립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끼우는 곳이 있고 여기에 클립이 있는데, 이건 제가 볼 때 여러가지 장비 차시고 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가지 컬러도 있는데요. 제가 한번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다음 케이스도 역시 Z Flip3 케이스인데요. 이번에는 테라가드 모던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앞에 보여드린 케이스처럼 힌지까지 보호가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색감과 디자인이 조금 더 심플하고 예쁜 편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케이스가 좀 강인한 모습의 케이스였다면 이번에 보여드리는 케이스는 조금 더 Z Flip3의 감성과 맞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색감도 좀 예쁜 편이고 디자인도 좀 부드럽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케이스도 역시 안쪽에는 TPU 소재가 들어가 있고 외부에는 PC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충격 흡수가 잘 되고요. 또 힌지도 보호가 되는데 여기에 마그네틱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 번 충격을 받더라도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 준 건데 이런 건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품을 끼워보면 핏감은 좋은 편이고요. 표면이 좀 매끄럽다 보니까 그립감도 꽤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힌지 부분을 보면 이렇게 잘 보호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것도 열게 되면 이 힌지 커버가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열고 닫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힌지 커버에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힌지 보호도 보호지만 컬러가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보면 뭔가 말랑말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사실 여기서 만져보면 PC 소재라서 딱딱한 편이고요. 이것도 내구성은 전체적으로 매우 좋아 보입니다. 전면에는 카메라와 커버 화면 쪽은 뚫려 있는데요. 카메라보다 많이 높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카메라나 커버에 데미지가 입을 것 같지는 않고요. 후면은 VRS 로고가 새겨져 있고 좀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옆면에 있는 측면 버튼은 직접 누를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또 손으로 잡는 부분은 살짝 파여 있어서 잡았을 때 그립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베루스 케이스는 그립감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디자인을 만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케이스가 이전 보여드린 케이스보다는 조금 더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제가 요전에 보여드린 테라가드 액티브는 좀 존재감을 보여주고 싶은 분들, 또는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매우 좋은 선택일 것 같고요. 모던 케이스는 호불호가 좀 덜 갈리는 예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힌지까지 보호되는 좋은 내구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른 컬러가 있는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Z 폴드3 테라가드 케이스인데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액티브 케이스랑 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죠. 이 케이스의 구성을 좀 살펴보면 전면 커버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범퍼와 그리고 힌지와 후면을 보호하는 케이스, 그리고 양면 고정 테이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하고 있죠. 안쪽에는 TPU 소재, 외부에는 PC 소재로 이중 구조로 되어 있고요. 힌지 커버 안쪽에는 마그네틱이 역시 들어가 있어서 끼웠을 때 조금 더 밀착이 되게 됩니다. 막상 끼워보면 이런 모습인데 열었을 때는 힌지가 이렇게 밀려서 올라가게 되고요. 닫으면 다시 힌지를 보호해주게 됩니다. Z폴드 같은 경우는 펼쳤을 때 한 손으로 잡기가 상당히 불편한데 이렇게 힌지 커버를 잡을 수 있으니까 기존보다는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닫았을 때도 힌지 커버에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덜 미끄러지는 편이라서 확실히 이런 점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커버 화면 쪽의 범퍼는 화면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닥에 놓아도 화면은 닿지가 않고요. 후면 카메라도 카메라보다는 꽤 올라와 있는 편이에요. 옆면의 버튼 같은 경우도 이렇게 파여 있어서 직접 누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 케이스도 역시 상당히 포스가 있죠. 기존에 Z 폴드 힌지가 좀 걱정이 되셨던 분들이라면 이 케이스 선택하시면 이런 부분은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도 역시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은 테라가드 펜 커버 케이스인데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케이스랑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크고, 그리고 여기를 살펴보면 이렇게 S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Z 폴드 3에서는 S펜 사용이 가능해졌죠. 이 테라가드 펜 커버 케이스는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 테라가드 케이스와 거의 동일한 모습이고요. 다만 힌지 부분을 슬라이딩해서 열어보면 이렇게 펜을 끼우는 방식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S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일반 케이스보다는 힌지 커버가 좀 많이 두꺼운 모습이에요. 사실 조금은 부담스러울 정도로 두껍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라가드 케이스가 조금 더 얄쌍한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을 닫았을 때는 마찬가지로 힌지를 잘 가려주고요. 펼치면 똑같이 밀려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품이 두꺼워졌다고 해서 열고 닫을 때 더 힘이 들어가거나 하는 건 없고 이질감 없이 잘 되는 편이었어요. 이 펜커버 케이스에 S펜을 보관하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헐겁진 않습니다. 좀 힘을 줘야지 열리는 방식인데 이런 것 때문에 특별히 S펜을 넣어놓고 좀 헐거워져서 잃어버린다든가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S펜을 사용하신다면 이 펜커버 케이스 상당히 유용할 것 같긴 한데 조금 두껍다는 점은 인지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베루스의 여러가지 케이스들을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베루스에서 나온 케이스들은 좀 rugged한 케이스다 보니까 이 보호에 있어서만큼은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좀 이런 protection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다 이러신 분들은 이 베루스 케이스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